이리 와야지. 엄마, 아빠, 나나나. 그래서 안 들었다. 빛깔만한 아빠가 때리고 엄마 아빠가 꼭 안아줬다. 저요? 응. 나를.
그래서
언니, 나 여기, 여기.
삐깔마녀는 그래서 어떻게 됐어?
죽었어요. 죽었어.
경찰서 갔어?
네. 아빠가 빛깔마녀, 빛깔마녀야! 이제 경찰서로 가자!
아,
빛깔마녀는 깨꼬닥해서 하늘나라에 갔대요.
아, 빛깔마녀는?
그래서 아빠가 부지직 망치 갔대요.
아, 그래. 근데
쏟았어요, 엄마.
응, 괜찮아. 닦으면 돼. 발로 하지 말고.
네. 언니, 제가 그때 안 죽었다?
채이는 그런 빛깔마녀 보고 싶어?
근데 아니요.
이제 안 보고 싶어?
안 보고 싶어요. 그냥 엄마 아빠랑 계속 살래요, 언니랑.
엄마 아빠랑 언니랑 계속 살 거야?
네.
그러자 그럼 채이야. 채이는 빛깔마녀 이제 안 보고 싶고 무섭진 않았어 그때?
네. 네.
음.
아가 땐 당연히 무서웠죠.
아, 채이도, 아, 채원이도 너무 무섭고 채이도 아가 때 무서웠어?
그래서 엄마 아빠 많이 보고 싶어.
아,
근데 엄마 아빠가 해줘가지고 피카마
아.
만화나요, 엄마?
응?
빛깔 만화.
빛깔 마녀가 어디 나오는 거야?
TV에요.
TV에 나와?
네, 때가 만화랑 TV 무서워.
아.
그냥 계속 오늘 자고 싶어. 언니 나 좀 달라. 우리 집엔 빛깔 마녀 없잖아. 집에 가나? 나 그때 엄청 어린애집에서 사진 엄청 예쁘게 찍었어.